에어컨 빵빵하게 틀어놓고 이불 덮고 낮잠을 푹 잔 다음에 살짝 얼린 수박 좋아해요. 죄송합니다. 이렇게 훈수 아닌 훈수를 더 버렸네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일상다방사 라이브 시즌 원의 마지막 아티스트 이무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다방과 함께 노래로 만들어볼 사연을 읽어보러 왔어요. 이천이십일 년 칠월의 주제는 바로 떠나요 홈캉스입니다. 네, 주제만 봐도 알 수 있듯이 바로 이 더운 여름에 집 안에서 보내는 나만의 휴가에 대한 내용인데요. 보내주신 사연들을 하나하나 읽어보면서 노래로 만들어볼 사연을 한번 골라볼게요. 어, 작년 처음 자취를 시작하고 삼, 사 개월 정도 지난 후 종강을 하고 방학을 맞이했는데 코로나 때문에 놀러가지도 못하고 그래서 집에서 어떻게 하면 재미있는 여름을 보낼 수 있을까 고민을 하던 중 고등학교 때 대하빙수 만들어 먹은 것이 생각나서 마트로 나가 대하빙수에 들어갈 재료들을 구매하고 집에 돌아와서 친구와 함께 대하빙수를 만들어 먹었던 기억이 났습니다. 그리고 엄청 더운 여름에 에어컨을 십팔 도로 틀어놓고 집에서 영화를 봤던 기억이 있어요. 골이 띵할 정도로 시원한 홈캉스 비법이에요 라고 비법 전수를 해주셨습니다. 와우, 대하빙수라. 뭔가 생각만 해도 골이 띵해지는 기분이에요. 빙수는 사실 여름에 가장 생각나는 음식이고 여름에 먹어야 제일 맛있는 음식이죠. 뭐 빙수 맛있겠네요. 저도 조만간 집에서 대하빙수 한번 도전해 봐야겠어요. 살짝 얼린 수박 좋아해요. 근데 오이류 점액 알러지가 있는데 수박에 오이류 점액이 가득 차 있어요. 그래서 두드러기 날 각오하고 먹어야 합니다. 저는 자취방을 꾸미는데 진심인 사람이라 계절마다 인테리어 소품들을 구매하곤 하는데요. 봄엔 노란 개나리꽃 같은 이불로 기분을 전환하고 여름엔 시원하게 선풍기와 푸른 계열로 꾸미고 싶어 잔, 드림캐쳐 등으로 여름 분위기를 내고 있습니다. 올해는 예쁜 소품들로 꾸며진 나의 취향이 담긴 방에서 홈캉스를 보내게 되었는데요. 미니 욕조에 수박을 담가놓고 미니 화로에 고기도 구워 먹고 부럽죠. 홈캉스는 원룸에서 불가능하다는 틀을 깨준 제 추억을 사연으로 보내봅니다. 하트 보내주셨어요. 계절별로 인테리어를 바꾸기가 어려우실 텐데 자본이 상당하신가 봐요. 또 누구보다 좀 부지런하신 것 같네요. 저 같으면은 쉬고 싶을 때, 홈캉스를 즐길 때 딱히 뭔가 기분 전환하려고 인테리어를 바꿀 생각까지는 못할 텐데 많이 부지런하신 분 같습니다. 무엇보다 인테리어 하니까 집에 대한 애정도 가득하신 분이라고 느껴지네요. 네, 그닥 관심 없는 것 같아요. 오히려 인테리어가 너무 예쁘거나 한쪽 컨셉에 치우치면은 약간 그 방에서 음악적인 고민을 하기 어려운 것 같아서 저는 가장 simple is best를 추구합니다.
저번에 호캉스를 가려다 사정이 생겨 홈캉스를 보냈는데요. 호캉스를 가서 호텔 숙박비로 지불했을 돈으로 더 좋은데 잘 쓰자고 마음먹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안주와 술을 이것저것 사서 집에 왔습니다. 거기에 저만의 flex로 보고 싶었던 영화 시리즈를 주저없이 결제해 나가니 약간 졸부된 기분도 들었어요. 그렇게 썼어도 원래 가려던 호텔 숙박비의 반도 안 썼더라고요. 음, 돈을 썼는데도 왠지 아낀 것 같아서 기분이 좋았습니다. 그 일박 이일 홈캉스 동안만은 에어컨을 빵빵하게 켜놓고 이불을 덮는 flex까지 했답니다. 오! 작은 방에서 걱정 없이 시원하고 편안한 하루를 보낸 것 같아요. 이번 여름에도 어김없이 일박 이일 홈캉스를 계획 중입니다. 홈캉스 강추라고 사연 보내주셨습니다. 저도 에어컨 틀고 이불 덮고 있는 거 너무 좋아해요. 하지만 그만한 flex가 없죠. 에어컨 빵빵하게 틀어놓고 이불 덮고 낮잠을 푹 잔 다음에 해가 질 때쯤 일어나서 술을 엄청 실이 먹고 다시 자고 싶습니다. 쉰다는 기분으로 쉼에 임할 때는 뭔가 술이 항상 필요한 것 같긴 해요. 그 기분을 더 증폭시켜줄 그런 장치죠. 대학생 때 알바하느라 본가에 가지 않고 학교 주변에서 자취를 했어요. 그때 바캉스를 멀리 못 가는 대신 친구들과 파자마 파티처럼 집에 모였습니다. 각자 많이 또 선물을 챙겨와 교환하고 함께 음식을 만들어 먹으며 놀았던 기억이 있어요. 보드게임도 하고 술도 마시며 즐겁게 보냈던 시간이 생각나네요. 해주셨어요. 뭐 같이 맞아요. 친구들이랑 보내는 어떤 휴식도 정말 행복하고 기분 좋죠. 무엇보다 함께 맛있는 거, 또 술, 그리고 보드게임까지 그렇게 즐길 수 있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행복하셨을 것 같습니다. 어, 저는 약간 운게임보다는 머리 쓰는 게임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보드게임. 뭐 예를 들면 루미큐브나 뭐 유효한 카드나 오목, 바둑 이런 쪽. 아, 근데 바둑은 둘 줄 몰라요. 본가가 전주이신 서울 사시는 자취러라고 하십니다. 여름엔 본가가 너무 더워 반려견 혼자 집을 지키고 있는 게 안쓰러웠어요. 반려견에게 에어컨을 쐬게 해주려고 삼 주 정도 자취방에 데려왔어요. 처음에 잠을 잘 땐 저랑 거리를 두는 건지 제 발치에서 잤었는데 삼 주가 지나고 본가에 돌아갈 즈음엔 잘 때도 제 옆에서 자더라고요. 같이 놀고 산책도 하고 짧은 삼 주였지만 반려견이랑 많이 가까워질 수 있었던 잊지 못할 여름 홈캉스였습니다. 라고 보내주셨어요. 홈캉스를 무려 삼 주나 보내셨다니 굉장히 부러운걸요. 강아지님은 에어컨 덕에 좀 많이 좋은 홈캉스였을 것 같고, 또 승현님은 본인이 평소 안쓰러워했던 강아지와 함께 보내서 더욱 행복한 홈캉스가 아니었을까 생각이 듭니다. 물고기 쪼매난 친구들 길러가지고 네 마리를 받아서 사십 마리까지 부풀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주머니쥐인 팬더마우스들도 길렀었고 일단 물고기 친구들은 다 열 배나 번식을 했으면서 멸종을 하더라고요. 생명이란 게 참 신비로운 것 같습니다. 또 이제 팬덤하우스 친구들은 다 수명이 다해서 하늘나라 갔고, 흔하지 않은 이유가 교감이 거의 불가능해서예요. 특히 물고기는 더더욱. 근데 오히려 그렇기에 특별한 점은 교감이 없어도 저는 힐링할 수 있다는 점. 뭔가 엄청나게 많은 걸 챙겨주지 않아도 이 아이들도 불만이 없고 저도 힘든 일이 없다는 점, 그런 게 좀 좋았던 것 같네요. 대학생 때는 공부 핑계로, 직장인이 되어서는 일을 핑계로 자취방 관리를 항상 미뤘어요. 그러다가 일 년에 딱 한 번 있는 여름 휴가 때 제대로 바캉스 한번 가보겠다고 계획을 세우다가 또 긴 시간 버려져 있을 내 방을 보니 안타까운 마음이 들어 바캉스 계획을 바꿨습니다. 냉동실에 가득 얼려둔 음식물 쓰레기를 처리하고 전기세 아낀다고 써본 적 없던 에어컨 청소 후 on 버튼을 누르셨고요. 섬유유연제를 듬뿍 넣고 이불을 빨래하고 방구석과 욕실 구석구석을 청소했어요. 그리고 나서 마트로 달려가 사온 삼겹살과 수입 맥주, 그리고 시원한 수박과 함께 제가 좋아하는 영화 백투더퓨처 보면서 내 방과 함께하는 홈캉스를 제대로 즐길 수 있었어요 라고 해주셨습니다. 네, 무엇보다 일단 짧고 소중한 여름 휴가를 방 청소에 쓰셨다는 게 굉장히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허나 사실 방 청소는 몰아서 하시면 안 돼요. 평소에 보이는 것부터 청소해야 항상 깨끗한 환경을 유지할 수 있지, 한 번에 몰아서 하시면 오히려 본인이 지쳐서 이 다음 청소는 더 나중에 하게 돼요. 고로 평소에 조금씩 청소하시는 습관을 기르시길 당부드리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이렇게 훈수 아닌 훈수를 더 버렸네요. 청소 화이팅! 아니요. 요즘엔 더더욱이 못하는 것 같아요. 잘 시간이 필요해가지고. 그러네요. 제가 여기서 뭐라 할 입장은 아니었네요. 여름이 더워서 힘들어하시는 모든 여러분들께 한 말씀 드리자면은 매년 그런 말이 나와요. 작년보다 더 덥다. 작년. 올해가 레전드다. 근데 아마 올해도 똑같이 레전드일 거예요. 작년보다 더울 거고 항상 응원합니다, 여러분. 우리 같이 살아남아 봐요. 화이팅. 저는 개인적으로 오늘 보내주신 사연들 중에 김시계님 사연이 가장 기억에 남았는데요. 어, 역시 홈캉스 하면 호텔 대신 집안에서 빵빵하게 flex하는 맛 아닐까요? 그러면 이제 저는 이 사연으로 일상다방사 라이브 노래를 한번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노래가 될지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일상다방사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절대 잊지 마시고요. 그럼 우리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